네, 안녕하세요. HJ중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HJ중공업이 오늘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 하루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조선 그리고 방산주들이 하루 오르고 하루 쉬는 흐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까 이런 조정 움직임 더 크게 체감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할수록 오늘 하루 등락보다는 이 종목이 지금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지 차분하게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HJ중공업 오늘 이런 조정의 움직임보다는 자, 이 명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 앞으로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HJ중공업 오늘 하락 왜 일어났는지부터 보자라는 거예요. 자, 뭔가 개별 악재가 있거나 이 섹터 전반적으로 안 좋은 소식이 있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죠. 오히려 오늘의 움직임은 자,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시장의 약화의 모습, 그런 움직임이 우리 코스피, 코스닥에도 영향을 미쳐서 시장이 약화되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 코스피에 속해 있는 HJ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이런 흐름이 나타났었다. 특히나 최근에 조선 방산 섹터 전반적으로 짧은 흐름의 움직임이 좀 나타났었고, 그런 이후에 자연스럽게 단기 조정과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즉 오늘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뭔가 구조가 깨졌거나 아니면은 명분이 무너졌다라기보다는 이런 변동성이 반영된 조정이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는 이 HJ중공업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것은 뭐냐? 명분 살아있는지 여부겠죠. 자, 명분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깨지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자, HJ중공업의 핵심 명분은 여전히 방산 그리고 그죠, 조선이라는 움직임 두 축에 있습니다. 자, 군함 그리고 특수선 중심의 사업 구조가 있고 국내외 함정의 엠알오 시장의 흐름이 확대되고 있는 그림 그려주고 있죠. 특히나 최근에 어제였죠. 지금 HJ중공업이 미 해군과 함정 엠알오 계약을 맺으면서 국내 중형 조선사 중에 최초로 계약을 맺는 흐름 나타났었다라는 거예요. 즉 이런 조정이 오늘 나타났다 하더라도 이런 명분이 사라졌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듯 명분이 살아있음을, 유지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을 했죠. 하지만 명분이 있다고 주가가 바로 움직이진 않죠.
자, 이 이후에 누가 또다시 움직여주는 그림이 그려줘야 되느냐. 주가를 움직여가는 주포들, 즉 세력이 다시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줘야 된다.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 즉 세력들이 다시 매집을 하는 그림까지 그려줘야지 완벽하게 다시 한번 파동을 일으키면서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명분이 있다는 거는 좋다. 하지만 이 명분이 하나, 둘, 여러 개 쭉 쌓인 다음에 거기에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더해져야지 강력한 파동이 나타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명분이 확인됐으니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 주가를 움직여 나가는 게 세력이라면은 얘네들이 매수할 때 우리도 같이 매수해주고, 얘네들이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해주면서 큰 소나기를 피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알아볼 수가 있느냐. 이전에 상승을 했을 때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움직임들을 살펴보자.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상승이 나왔을 때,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움직임들을 보면은 앞에 뭐가 있죠? 바로 이 노란색 신호가 여러 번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즉 이 노란색 신호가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신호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강력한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반대로 얘네들이 매도하는 구간은 어딜 것이냐. 매도의 구간은 주, 조정이 길게 나오는 구간을 찾아보면 된다. 그게 어디냐? 여기가 조정이 길게 나와줬죠. 여기는 조정이 긴 것처럼 보이지만 옆으로 횡보하는 움직임이 더 강했었던 거고, 여기서는 길게 조정이 나타나면서 기간도 길었었다. 여기서 나타났던 흔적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보라선에 맞닿는 순간이었다. 이 이후에 주가가 쭉 빠지는 그림이 그려졌죠. 그러면은 이 보라색 선이 뭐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이 세력들의 목표가, 즉 세력들이 매도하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매수 매도 타점들은 다 나왔죠. 다시 한번 세력들이 매수할 때 우리도 같이 매수해주면 된다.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면서 얘네들이 목표, 목표가까지 도달했을 때 같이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신호가 다시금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된다. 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줘야 된다. 왜냐? 자, 특히나 이 고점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뭐 기준 없이 그냥 무작정 물을 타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확실하게 매수해주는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줘야지, 추가 매수를 해줘야지 어떻게 유의미한 평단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거고, 그래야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이 목표가 지금 육만 원 돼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충분히 수익으로 돌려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진다. 물론 가지고 있다가도 이렇게 올라갔을 때 수익 볼 수가 있지만 그거보다 평단을 좀 더 낮춰놓는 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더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를 하자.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를 하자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뭐냐? 장중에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보라색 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동함에 따라서 계속 이동을 하는데 그 이동하는 와중에 같이 맞닿는 순간에 어떻게 한다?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즉 이거는 이 영상을 보면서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매수 매도의 타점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이 주가의 흐름을 그리고 이런 신호들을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나타나는 순간 그리고 닿는 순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떻게 공유해 드릴 거냐? 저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세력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 따라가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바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에서도 이런 신호들 나타나게 되면은 음, 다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자, 제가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 따라다니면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자고 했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얘네들의 움직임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매매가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고 HJ중공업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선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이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엘지 씨엔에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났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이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팔백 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자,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이월 십이일 날짜 이날입니다. 시가 보시면 얼마냐? 오만 삼백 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자, 오만 원에서 오만 원 밑으로 이제 사만 구천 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자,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구만 팔천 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삼월 십칠일이다. 이 날짜에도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삼월 십칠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구만 오천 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삼월 십칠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삼월 십칠일 날 자, 고가가 구만 오천육백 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구만 오천 원 나와 있다. 제가 뭐 매도가가 얼마라 했죠? 구만 오천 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왔다 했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자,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오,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HJ중공업 이야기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뭐에 대해서, 목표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의 매도하는 목표가다 그랬죠. 이제 목표가가 육만 원 구간을 노려보고 있다. 근데 그래서 중요한 건 뭐랬죠? 이 보라색 선은 주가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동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막상 이 육만 원 근처에 갔을 때 이 선도 이동해서 올라가 있을 것이다. 저는 이게 선이 자, 팔만 원 넘어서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즉 목표가가 이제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주가라는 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움직임보다 이렇게 상승했다 조정받고 상승했다 조정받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게 훨씬 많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런 움직임 속에 있을 때 우리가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매도하고 다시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매도하고 하는 움직임들을 따라가자. 그게 바로 세력들이 매수, 매도하는 타점들이다. 즉 이런 노란색 신호가 밑에서 나타나고 그 이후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주가가 조정받은 다음 다시 한번 노란색 선에 신호가 나타났을 때 상승하는 움직임, 그리고 보라색 선에 맞닿으면서 조정을 받는 움직임, 이런 걸 반복하면서 끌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그런 타이밍 계속해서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움직임 끌고 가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육만 원은 어떻게 할 것이냐? 육만 원은 일 차적인 목표가로 잡아놓는다. 자, 그래서 선이 여기 닿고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선이 뭐 그냥 쭉 올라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선이 올라간다, 목표가 갱신하고, 자, 여기 맞닿는 순간 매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조정받았을 때 매수 타점 잡아가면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 차적으로 육만 원이라는 목표가를 정해놓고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파악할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볼 텐데, HJ중공업이 오늘 이런 조정이 나왔던 거 개별 악재가 있거나 조선 테마에 문제가 생겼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시장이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조정을 받으니까 다 같이 조정을 받는 그림이 그려지는 것 뿐이다 라는 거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된다? 이 당일의 등락률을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니라 여전히 명분이 살아있는지 이 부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명분은 살아있죠. 그러면 이 명분에 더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 나와주면은 다시 얘네들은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파동을 그려낼 것이고, 이런 매수 타점을 같이 따라서 들어가주면 된다. 그러면 상승을 했을 때는 이 세력들이 매도하는 타이밍에 같이 매도하면서 이런 긴 조정의 흐름, 답답한 흐름, 안 좋은 흐름 다 피해 나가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